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대감입니다. 어, 오늘은 짤파밍을 좀 가서 치킨을 좀 노려보는 어, 그런 모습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나름 꿀집이거든요. 여기 한번 가볼게요. 늦었어, 늦었어. 빨리 지금, 지금! 짤파밍으로도 충분히 치킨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베린이가 하면은 여러분들도 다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여러분들 배그는 자신감이에요. 하나, 둘, 두 명, 두 명이다, 두 명. 두 명이 와요. 괜찮아요. 봤죠? 나가서 완벽하잖아. 실력 있어요, 저. 그죠? 어, 문 닫아. 어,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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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근데 총이 잘 떨 거란 기대는 하면 안 돼요. 어쩔 수 없어. 이거는 빨리 다음 집으로 가야 됩니다. 아야, 문 안 닫고 왔어. 어떡해. 오 탄? 어, 그렇지. 엠포 좋아요. 봐봐, 벌써 나 도와주네. 벡터? 벡터가 근접전 할 때 총알이 빨라가, 빨리 나가가지고 빨리 잡을 수 있어요. 움프보다는 벡터가 좋을 것 같아요. 어, 보정기 있었네. 보정기 써주시고. 아, 네, 샷건? 오! 샷건으로 갈아줄게요, 이거. 사람 있거든요? 나오면 바로 쏠게요. 나오면 바로 죽이면 돼요. 나오면 바로 죽이면 돼요. 나오면 바로 죽이면 돼요. 밖에 나왔다, 밖으로 나왔다. 어, 컴퓨터인가? 슈. 와우! 봤죠? 하... 하... 이거 할 때마다 너무 긴장돼. 맞죠? 이렇게 하면 돼요. 저는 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약간 좀 긴장된 척을 했는데 사실 어, 긴장 따위는 뭐 되진 않죠. <laughs> 자, 맛있게 파밍을 해줍니다. 별로 안 먹었죠, 역시.
저쪽에 두 명 내렸으니까 사운드 잘 들렸어요. 분명히 한 명이 남아가지고 이쪽으로 넘어올 거예요. 분명히 넘어와요. 샷건을 들고 있어 주겠습니다. 계속. 섬광탄 필수입니다. 오, 소음기 나쁘지 않아요? 넘어올 것 같은데. 아, 이미 여기 앞집 먹었나? 그랬을 수도 있어요. 오, 섬가방 좋아. 혹시 모르니까 게이지 더 챙겨주고. 이거, 이거 버려. 샷건 있어. 아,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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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와봐. 허. 아, 이 녀석 이거. 꽤 즐기네. 여포 보여드릴게요. 안되겠다. 여포 보여드릴게요. 여포. 여포 해야겠다, 여포. 어, 저기다. 저기 봤죠? 어, 봤어요. 야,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이때 붙어야 돼. 오케이. 저 삥도 있어요. 봤어. 예, 봤어, 봤어. 아! 아, 안 돼! <laughs> 안녕하세요. 아, 제가 비행기 타는 걸 좋아해서요. 찌끄! 와, 이거 좀 무서울 것 같아. 와! 와, 얘도 베린인가 보다. 미안합니다. 하지만 내가 더 실력이 좀 더 좋았잖아. 미안해요. 다음 판 들어오세요. <laughs> 자, 그리고 제 영상을 누가 볼지 모르겠지만 홍보 좀, 예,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그리고 아, 불안하다 이거. 아, 이거 여기가 자기가 좋겠다. 그죠? 아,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넘어가기 힘들겠다. 아, 벌써부터 불안해. 아, 드링크. 아, 네, 저 지금, 아, 드링크도 없는데 이거 어떡하지? 어! 자기장 괜찮아요, 그래도.
이쪽에는 지금 아무도 없다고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 정도 자기장이면은. 아, 근데 이러다가 갑자기 자기장 <laughs> 떡락해가지고 반대편으로 넘어가 버리면은 진짜 끝이거든요, 이거. 어떡하지? 일단은 여기 있을게요, 일단은. 이 집에도 뭔가 있을 필인데. 뭐야? 어디에 있는 것이냐? 어! 여기 있다! 여기 한 명 보이죠? 여기? 쟤도 나 봤어. 도망가다. 뒤에 사람 있나봐요. 어, 자전거 타고 가네? 어, 부럽다. 근데 이상, 희한하게 하는데? 뭐야? 냅다 버려버리네? 이러다가 뒤통수 맞을 수 있다고요. 이러다가. 방금 조심하셔야 돼요, 방금. 아우, 실수할 뻔했어요. 그죠? 여러분들도 지금 방금 걱정하셨죠? 바로 정신 차리잖아요, 제가. 아, 근데 나 너무 안 될 것 같아, 이거. 어떡하지? 드링크가 없어요. 아, 사람 한 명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안 보이네? 아, 진짜 치킨 먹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진짜. 어떡해요. 어, 어디였지? 오, 차 소리. 아, 자기장이 반대편 넘어갈 것 같아요. 여기 넘어갈 것 같아. 어, 야, 야, 야. 오! 이쪽. 이쪽에 있어요? 어, 사람 저기다. 왜 이쪽 보고 있지? 와, 나 봤네? 허, 와, 저 핵 아니야? 컴퓨터다, 컴퓨터다. 일로 와. 아우, 한 대? 두 대! 오케이. 컴퓨터는 쉽게 잡아주시고. 와, 역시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아, 이럴 줄 알았어. 아, 어떡해.
아, 어떡해. 일단 가볼게요. 일단 가야 돼. 어쩔 수 없어. 돌아서 갈까? 컴퓨터가 저쪽에 서 있었을 때 저만 바라봤다는 거는 저 근처에 사람이 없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게 해석해도 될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이쪽으로 통해가지고 자기장으로 들어가는 게 전 제일 베스트라고 보거든요. 연막을 뿌리면 어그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그냥 올라갈게요. 이 자리 괜찮을 것 같아. 좋았어. 넘어왔어. 넘어왔어. 일단 넘어왔어요. 어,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 근처에 있어. 근처에. 저, 차 박혀있다. 여기 차 박혀있어. 어, 야, 놀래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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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왜 살아? 아, 이거 다시 먹었네, 이거. 하. 아, 에바. 에바 참치꽁치야. <laughs> 음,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오늘 치킨 먹는 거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죄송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치킨 먹는 모습 꼭 보여드릴게요. 그럼 안녕.